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메일이 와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노프팀장님. 팀노바에 관심이 있어서 메일 드립니다. 저는 지방 거점대학 인문대학에 다니고 있는 코딩이란 1도 모르는 비전공자 학생입니다. 현재 3학년 1학기 중입니다. 제가 IT 계열에 관심을 갖게 된 시점은 약 1년 전이고 최근 3개월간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가 메일 드린 이유는 대학의 졸업 때문입니다. 팀노바에 가서 정말 열정적으로 공부하고 싶은데 학교가 걸립니다. 저는 학교에서 컴퓨터 시스템 개론, 데이터베이스 JAVA 강의를 듣고자 했으나 개발해본 적도 없는 JAVA 강의 교수님, 정년퇴임 앞두신 교수님의 강의를 듣자니 제 시간이 너무너무 아깝습니다. 저의 목표는 대학 졸업하자마자 취업을 하는 것인데요. 현 상황에서는 아무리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해도 취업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학교를 다니면 본래 전공 공부 플러스 질이 좋지 못한 교수님의 소프트웨어 강의, 허허. 저는 솔직히 일단 휴학을 하고 팀노바에 들어가서 1년 반 정도 되는 시간을 투자한 다음 취업에 성공하면 중퇴할까 하는 생각까지 듭니다. 하지만 또 유튜브 자료도 보았듯이 학사학위가 분명히 의미는 있다고 저도 생각하고요. 제가 졸업까지 2년이란 시간이 남았는데 흐지부지 2년이란 시간을 보내고 졸업 후 팀노바에 들어가는 것도 너무너무 시간 낭비 같아서 고민이 되네요. 고민이 돼서 이렇게 메일을 보냅니다. 저는 이쪽 계열의 모든 걸 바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며칠간 잠도 못 자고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쁘신 와중에 메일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학교 교수님이 <laughs> 좀 심각하네요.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안드로이드도 모르는데 안드로이드 이제 교수라는 직책은 갖고 싶고, 좀 약간 삼성에서 일하시던 분이었는데 삼성이 워낙 근로자가 많으니까 별의별 사람이 다 있어요. 다 능력 좋은 것도 아니고. 근데 삼성 쪽에서 일을 하다가 안드로이드 개발 모르는데 안드로이드 가르치겠다고 강의를 개설하고 코드를 하나도 안 짠 교수가 있었어. <laughs> 온라인 강의에서요. 그런 교수도 있다니까요. 어떤 교수님들은 그래도 좀, 그래도 필요한 실습은 했네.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데 그 당시에 안드로이드 개론 이런 것만 한 8주 넘게 <laughs> 하고 어이없는 교수가 있었어. 그거 보면서 와, 진짜 교수 아무나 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비슷한, 그러니까 총장 마음에 들고 막 그러면 사실 교수는 사실 제한이 없으니까요. 무조건 박사학위자가 많긴 하지만 무조건 박사학위자여야 한다 이런 것도 딱히 없으니까 사실은.
개발해본 적도 없는 JAVA 강의 교수님. 대박이다 진짜. 정년퇴임, 그때랑 비슷한데요? 이래서, 그러니까 대학에, 제가 이제 대학을 까면은, 근데 저는 모든 교수를 까거나 막 그런 건 아닌데, 솔직히 무책임한 교수가 많긴 하죠. 무책임 교수가 적지 않아요. 여러분 생각처럼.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사제지간의 뭐 그 연 막 이런 거 보고 우리가 후천적으로 학습된 뭐 그런 뭐 스승의 날스러운 뭐 그런 느낌? 그런 걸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아는데, 그거랑 현실이랑은 다르죠. 그래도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게 어떤 면에서 보면은 좀, 아, 되게 비판적인 성향의 친구구나 싶기도 하면서도 좀 답답하겠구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냐고요? <laughs> 내가 이걸 무슨 얘기를 해, 내가. 사실 해줄 얘기가 많지 않아요. 어쨌든 지방대 늦게 시작한 것도 있고, 뭐 지방대 선택한 건 본인의 선택이겠죠. 선택이든 뭐든 뭐 어쨌든 그거고, 뭐 학교를 나와라 뭐 이렇게 말하는 거는 너무 무책임해요. 제 입장에선. 그거 왜냐면 학위라는 게 파괴력이 있으니까. 근데 그런 얘기는 해줄 수는 있어요. 저라면 어떻게 하겠다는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저는 제가 실제로 자퇴를 했죠. 실제로 한국산업기술대학교 다니다가 자퇴를 했죠. 자퇴 3학년 때 똑같이 비슷한, 아니 저는 근데 3학년 거의 다 듣고 자퇴하긴 했는데, 자퇴해서 그냥 저는 편입을 디지털대학교로 했는데, 문제는 저는 그래도 제가 현업에서 잘 먹고 잘 살 자신이 있었어요. 그때 뭐 잘했다라고 한다면 지금보다는 훨씬 못했지만, 그래도 이제 그만큼 선택에는 각오가 있어야 되는데, 학교를 만약에 포기를 한다. 그래서 좀 더 굳이 막 편입을 해서 막 학교 등급을 높이고 막 그런 거 아니면 사실 더 좋은 상황에 학교를 선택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선택을 해서 살아왔고, 그래서 지금 후회 없고 그때 자퇴하기 잘했다 생각을 하긴 해요. 근데 이런 얘기하는 건 결국엔 저란 사람을 저는 제가 아니까, 저는 제가 한다고 하고 늘 잘해왔던 편이거든요. 뭐 예를 들면 고등학교 때도 상고 가기로 한 다음에 상고 갔지만 엄마한테 그랬어요. 등록금을 나한테 내가 장학금을 받을 테니까 장학금을 나한테 주면 내가 그러니까 받은 금액을 그냥 나 주면 어차피 엄마 등록금 나갈 돈 나한테 용돈으로 주면 내가 하겠다. 그럼 좋겠다라고 하니까 엄마랑 이렇게 쇼부를 본 거죠. 엄마 입장에서 손해볼 게 없잖아요. 어차피 나간 등록금이니까. 근데 우리는 누나 둘이 다 인문계를 갖고 저만 상고를 간다고 해서 약간 그 상고가 막 공부 못하는 애들 많이 오니까 막 그런 거에 대해서 엄마가 걱정을 했단 말이죠. 근데 저는 내가 가서 어디 가든 오히려 거기는 경쟁자들이 나보다 못하지 않냐. 그러니까 내가 거기서 공부를 열심히 하면 되지 않냐.
공부를 열심히 하면 되지 않냐라고 했는데 막상 가니까 할만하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하게 되고 내 경쟁자보다 내가 더 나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때 뭐 장학금 타고 다녔거든요. 근데 그렇게 한 것처럼 자기가 어느 정도 약속을 하고 지켜야 될 건 지켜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지키지 않을 건데 뭐 그냥 이거 나온다. 나와서 도대체 누가 책임지는데 이 선택에. 그래서 지금 저한테 이 선택을 해달라고 뭐 말씀하시는 것 같기도 한데 사실 그 선택의 열쇠는 본인한테 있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많은 친구들, 이거 사실 이렇게 메일로 오거나 뭐 유튜브 댓글로 막 질문 오거나 뭐 쪽지로 오거나 막 이런 분들 제외하고도 사실 팀노바 내부에서 많은 친구들을 이렇게 비슷한 유형의 상담을 좀 해요. 뭐 이런 내용은 아니고 보통 이제 들어온 친구들이니까 또 뭐 다른 진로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는데 대부분의 특징이 잘 못 골라. 선택이 되게 약해요. 왜냐면 근데 자기 인생은 자기가 사는 거고 자기 선택이 중요한 건데 그 선택에 실수가 있을까봐 타인 그리고 자기가 선택해서 잘못되면 너무 후회스러울 건가 봐요. 근데 저는 발상을 좀 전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일단은 여러분들 인생은 어차피 다 죽어요. <laughs> 이런 얘기 너무 허무한가? 어차피 우리는 다 죽고요. 다 죽기 때문에 아, 귀 아프다. 다 죽기 때문에 그렇게 뭐 이렇게 막 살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막 이렇게 그렇게 막 일반적인 그런 생각은 잘 안 하는데 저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너무 그 선택 하나하나에 너무 부담을 느낀다면 결국엔 타인 중심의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선택을 하실 때 그런 판단을 했을 때 생기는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먼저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약간 저는 항상 뭐 어떤 선택을 할 때 최악의 상황과 최선의 잘 됐을 때 상황보다는 안 됐을 때 상황을 더 먼저 그리거든요. 좀 비관적인 편이라서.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지금 이 상황에서 이렇게 가는 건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니다. 라고 판단할 때 최악의 상황이 너무 최악일 때? 뭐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내가 이 학교의 name value를 버렸을 때 내가 받는 불이익에 대해서 일단 생각을 해보고요. 그런데 그게 그 불이익이 크지가 않다라고 판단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반대를 해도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거든요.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어떤 잘못된 결과는 내가 감당하겠다라고 생각하고 이미 최악의 상황을 대략적으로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마음의 준비가 돼서 내 선택이 틀려도 생각보다 할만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저는 여러모로 이렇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제가 저의 선택에 후회도 없었고 그런 측면에서 좀 계산을 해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라면은 아마도 그렇게 선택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해서 어쨌든 제가 저라면은, 그러니까 저라면이 아니고 저는 이미 자퇴를 해서 그 학교가 마음에 안 든 것까지는 아니었는데 상황상 그냥 학교가 필요 없겠다 해서 그런 건데, 개발자 쪽이 사실 존나 잘하면은 뭐 이번에 이번 주 일요일에 이제 놀러 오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1년이 지났대요. 수료전에 1년이 지나서 연봉 협상을 하고 싶은데 도움을 얻고 싶대요. 어떤 식으로 연봉 협상을 하는 게 좋을까라고 저한테 상담을 하러 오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이제 그 병특인데 병특 훈련소 갔는데 정말 잘하는 친구들이 많았대요. 자기도 꽤 잘하는 편인데도 잘하는 친구가 많고, 또 어떤 친구는 고졸인데 연봉이 병특 군인인데도 불구하고 5,500 가까이 받는 친구도 있었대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라고 하면은 그 친구는 애초에 학력을 초월한 친구죠. 그러면은 이런 상황이 되면 저한테 물어볼 거예요. 학력을 초월할 정도로 날 만들어줄 수 있느냐. 근데 저의 답변은 <laughs> 일관적으로 말씀드리지만 그건 케바케예요. 근데 보편적으로 팀노바에서 그냥 잘할 뿐, 사실 그 사람 자체가 노력을 안 하면 어떻게 해. 그럼 노력하면 되게 하냐라고 하는데 그 노력이란 것 자체가 되게 힘들어요, 사실은. 그래서 어쨌든 저는 그렇게 되게, 그러니까 뭐 그 정도까지는 안 됐지만 뭐 1년 반 만에 연봉 4천대 초반 받는 고졸들은 만들어냈죠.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도 있고, 그러니까 최악이 3천대 초반이었으니까 고졸 친구들 기준으로. 근데 평균적으로 3,400 이상을 받고 있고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게 1년 반 만에 하는 건 되게 힘든 거죠. 근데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1년 반 만에 그 아까 말한 5천대 중반의 그런 병특 고졸 개발자가 생긴 게 아니고 그 친구는 사실 오래전부터 했겠죠. 그래서 굉장히 잘하는 친구들만 그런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지금 이 문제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뭔지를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일에 대한 만족이 무엇인가, 아니면 내가 이걸 해서 잘 먹고 그냥 돈 잘 벌고 잘 살면, 돈 잘 벌고 잘 살면 상관이 없는 것인가 등등등 여러 면에서 좀 계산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계산이 먼저 수반이 되어야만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계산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선택을 하기 전에는 분명히 손해볼 것들을 계산을 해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업가도 아니고 뭐 이런 사람인 것 같아도 사실 인간 세계에서 모든 문제는 다 공통적인 그 계산이 필요해요. 그래서 뭐 최소한 어떤 선택에 있어서 손해보는 것 정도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때로는 스트레스 받아요. 저도 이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진짜 많은 편인데, 아니 매사에 이렇게 막 신중하게 결정하면 어떡해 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매사에 그러라는 건 아니고, 여러분 되게 진로 앞으로 30년 가까이 해야 될 직업에 대한 선택은 여러분들이 내가 하루 종일 서 있는 직업을 30년을 할 건지, 하루 종일 앉아서 하는데 머리 쓰는 직업을 30년을 할 건지, 아예 형질이 달라지는 굉장히 내 인생의 절반 이상의 영향을 미치는 굉장히 중요한 행위라는 거죠. 그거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기 때문에 좀 진지하고 깊이 있게 고민을 하셔야 돼요. 저는 단점을 다 갈 수 있는 루트가 여러 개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 단점을 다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단점을. 그래서 이 중에도 제일 단점이 적은 방식을 선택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그리고 자기가 그 단점이라고 할 만한 것 중에 제일 극복을 잘했던 자기 인생에서 그런 방식의 무언가를 찾는 게 좋지 않을까 하네요. 이게 영상을 계속 찍고 싶은데 윗집에서 이사를 왔는데 윗집에서 조금 쿵쿵쿵쿵 거리고 걸어 다니는 게 듣기로는 시끄럽진 않은데 그럴 때마다 살짝 이게 이 뭐지? 이 녹음하는 이 기기가 살짝 살짝 웅웅거리면서 이렇게 지직지직 거릴 때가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고민을 좀 더 해보시고 되게 아이고.